관절염의 가장 큰 요인은 노화이지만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체중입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은 체중 증가분의 네 배에서 일곱 배에 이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 킬로그램가 증가하면 관절에 가해지는 무게는 이십 킬로그램가 되며 계단을 오를 때에는 삼십오 킬로그램의 무게가 추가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늘어난 체중으로 인해 무릎 관절이 지속적인 충격이 받게 되면 처음에 단단했던 무릎 연골이 약해지면서 연골 표면이 갈라지고 닳게 됩니다. 초기에는 시큰거리고 욱신거리다가 증상이 심해지면 무릎을 굽히고 펼 때 또는 앉았다 일어날 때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되고 오래 걸을 수가 없거나 계단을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집니다. 많은 관절염 환자들은 통증 때문에 운동량이 적어지게 되고 이는 곧 체중의 증가로 이뤄져 결국 비만이 심해지는 악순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관절의 움직임과 운동량이 적다 보니 관절 주변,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점점 약해져 나중에는 관절이 뻣뻣하게 굳어지면서 관절의 기능 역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절염 환자들은 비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운동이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무리한 운동은 좋지 않으니 부담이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셔야겠습니다. 무릎 관절에 좋은 운동으로는 수영, 물속에서 걷기, 가벼운 걷기, 실내 자전거 등이 있으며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전후에는 스트레칭을 해서 근육을 풀어주셔야 하며 운동을 하시다가 통증이 생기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셔야 합니다.